드립니다. 정면 부탁드립니다. 좌측 한 번 더 볼까요? 네.
최희서 씨는 감독님의 전작품인 동주에서 여러분들께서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저는 한 10년 전 정도에 독립영화 작품을 통해서 최희서 씨를 처음 봤어요. 연기를 너무너무 잘하고 아, 이런 보석 같은 배우가 있었구나. 근데 동주를 통해서 드디어 빛을 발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느꼈었는데 이번에 같이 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정말 완벽하게 잘해내겠구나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역시나 같이 함께 호흡을 하면서 이 가네코 후미코의 역할은 최희서라는 배우 말고 누가 해낼 수 있을까? 정말 이 사람밖에 떠오르지 않을 거라는 저는 또 확신이 들었고 연기하면서, 그리고 오히려 박열이라는 영화를 보고 나서 극장에 나서시는 분들은 최희서 씨가 맡은 가네코 후미코를 더 많이 기억하시고 더 관심을 갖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더불어 앞으로 대한민국을 이끌 차세대 여배우라고 저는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네.